키키키키키으.
야, 이게 이렇게 기뻐할 일이냐고. 지금 저 처음 하는 앤데. 어머, 짜증나네. 춤춘 거. 가. 뿌요뿌요 테트리스 잘한다고. 이거 이거 못해요?
유료비트 보여주세요.
조용해 임마.
와사님이 풀탐 영 시간째인 뉴비 패신다. 환불 사요. 번개가 뭐예요? 환불 사유 김싼킴.
네모 누르면은 그 큐빅 없어질걸? 아, 이거 내 거 보기 없음 금지야. 아, 잘못했다.
뉴비가 게임을 없앨 거예요. 쿠마 화이팅. 키키키키키으.
나 끝났어.
싸님이 왼쪽임 오른쪽?
오른쪽이야. 처음 한 거 아니지? 어떻게 알아? 거짓말하지 마.
멍충씨. 지신 거 같은데요.
야, 해볼만해. 비겼거든? 무승부거든?
키키키키키키키키. 와사님이 풀탐 영 시간 이십이.
이건 빨리 쌓아서 저기 레이스까지 올라가는 거야. 야, 말 시키지 마봐. 잠깐만. 야, 이거 봐. 지금 마 무효.
아무도 말 안 시켰음. 물음표. 쌍키님. 유로비트 보여주세요.
정신병자 진짜.
키키키키키으. 싸님 유로비트 보여주세요.
그게 뭔데? 알아!
이미 망. 구십 년대 전설 유로비트 좀 보여주세요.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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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재밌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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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와 지셨네요. 풀탐 영 시간 유비에게 맞은나? 쌍지지지지지지 하이고 쯔쯔쯔.
에? 안돼! 안돼! 아, 그거 들었죠? 뭐야? 저거 뭐야? 나도 저거 몰라.
원피님 쌓는 속도가 아이고 난 점점 과감해지시는데요.
저럼 안 되는데 나가린데 저럼?
자신감 붙으셨나봄.
아니 벌써 칠... 아! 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싸님 이제 풀탐 영 시간 한 대 져서 재미있으시다는 거지. 아이고. 아. 무너졌당요. 노희망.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하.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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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노희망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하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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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u 노희망. 키키키키키키키키 아하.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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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u 망함. 기다렸으면 이겼는데 키키키으. 싸님이 이기신 거죠. 싸님 왜 이렇게 잘해요? 역시 테트리스 이런 건 싸님이지. 싸님 혹시 복수하고 싶으세요? 단돈 감자탕에 복수를 해드려요.
나오기나 해 임마.
아니요, 저도 저분 이길 자신 없어요.
안돼!
대신 저분 팀에 안 하신지 일 년 넘으셨지 싶은데. 내더로 따라오라 하시면 승산 있으실 듯. 하.
유감.
고개 숙인 남자. 유감 키키키키으.
해봤어. 이거 처음 한 거 아니야.
저 게임 이름 뭐라고요? 재밌어 보이네? 싸님 되게 못하시네요. 뉴비 잡고 좋아하시더니 유료예요.
플스는 무료.
그만큼 블럭 쌓기가 재미있으시다는 거지. 크크크크.
어, 감사합니다.
게임 이름 한 번만. 요.
트리키 타워.
트리키타워. 깔아봐야지.
트리키타워 감사합니다.
피씨도, 피씨도 있어요.
나도 찾아봐야지.
스팀도 발매했는데 플스 그때 무료로 풀린 적이 있어서 받아둔 건데
저기. 더럽게 못하시는? 뭐야, 지금은 무료 아니란 거잖아요. 허.
한번 받아놨으면은 무료지. 이거 천천히야.
받은 적 없는데요.
그럼 없어.
플사 안 켠지 몇 달 됐는데요.
이거 한참 전에 거야. 아, 안 돼. 나 안 할래. 나 이제 그만할래.
넘어간다. 안 할래 키키키으. 안 할래? 너무 야해요.
나 안 할래. 야, 어떻게 처음 하는 사람이 이렇게 쏘냐고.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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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아니 왜 이렇게 잘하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처음 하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쏘냐고.
만 팔천육백 원이래요.
아, 천원 감사합니다.
에이, 이거. 전 없네요.
하지마. 하지마.
마카넨 키키키키으.
아니, 처음 하는 사람이 지금 쌓는 거
구멍 없이 안 쌓아도 되네요. 처음 했다고는 안 한 거 같음.
안 해봤대. 한 번도 안 해봤대.
다시 깔았다인들. 처음 해보셔서 쌓는 법 이제 아셨대요. 멍충씨.
왜 멍충씨예요? 오란 아, 알라 알라. 치사하게 기술 쓴다. 치사하다. 푸마. 와, 치사하다.
키키키키키키키으. 오, 파판이 무료네.
파판 무료야. 야, 야, 이거 뭐야? 어, 뭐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저거 방향 안 돌아가는 기술.
<laughs> 이겼네? 이거 왜 내가, 내가 이겼어?
아, 한 번 이겼으면 됐다.
하트 세 개 다 까임. 너무 과감하게 하셔서 너무 좋아하시네요.
야, 이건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왠지 알아? 이걸 모르기 때문이지.
근데 누적 포인트는 지고 계시지 않음.
야, 한순간 배우는 거야. 내 거 보면서 하기 없음이야. 치사빵꾸야.
따라함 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으.
와, 치사하다 진짜.
이번 판 이기던 지던 진. 훨씬 안정적으로 꽂으셨는데.
뭐라고요?
잘 배웠습니다.
아, 타자까지 치는 것 봐. 어머, 얄미워 죽겠네 저거.
키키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배우는 것도 실력이지 키키으.
아, 꽝 감사합니다.
오른쪽이 부실하네요.
고마워요.
인정. 쌍킴님.
네.
쯔쯔. 양쪽 다 부실하네요. 키키키키키키키으. 곧 쓰러지겠네요. 싸님 거 곧 빠질 것 같아요. 너무 헐거워요.
어, 나 허리 아픈데.
딥스 십오.
야, 나 바꿔동 왜.
구멍에 꽉 안 들어갔네요.
그만큼 부실하는 거지 크크크.
뭐?
딥스 십오.
아, 됐어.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어. 진 거가, 진 거 같은 냄새는.
딥 스 십오.
네, 적어 놓을게요.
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으. 올키으.
야, 이게 이렇게 기뻐할 일이냐고.
봐주셨네.
지금 저 처음 하는 앤데. 어머, 진짜 짜증나네. 춤춘 거.
왼쪽에 더 내릴 수 있었는데 키키으.
킹받네. 일부러 봐준 거야 지금.
키키키키키으. 이겼는데 진. 키키키키키으.
이거 오늘 삭제합니다.
온라인 첫승 트로피.
더럽게 재미없는 게임이에요. 하지 마요.
이겼는데 진. 키키키키키.